안정적인 투자를 찾고 계신가요? 만약에 이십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해도 빼놓지 않고 배당금을 계속 누려온 그런 기업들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오늘 이 배당 귀족주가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질문이 많은 투자자들이 꿈꾸는 안정적인 성장의 핵심 아니겠어요? 분기마다 또 매년 꾸준히 더 많은 돈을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주식이라니 상상만 해도 정말 든든하죠? 네, 놀랍게도 그런 주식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. 그래서 주식시장의 왕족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바로 배당 귀족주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이 기업들은 그냥 배당 많이 주는 회사가 아니에요. 수십 년 동안 온갖 경제 위기를 다 겪고도 살아남아서 배당을 늘려온 그야말로 최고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죠. 꾸준함과 안정성에 살아있는 증거라고나 할까요? 아무나 이 귀족 클럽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아주 까다로운 조건이 세 가지나 붙습니다. 일단 S&P 오백의 멤버여야 하고요. 이십오 년 이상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왔어야 합니다. 게다가 규모나 유동성 같은 조건까지 다 맞춰야 하죠. 그래서 이 까다로운 조건을 다 통과한 기업이 몇 개나 될까요? 지금 딱 육십구 개뿐입니다. S&P 오백에 속한 오백 개 기업 중에 정말 극소수만 이 영광스러운 이름을 얻는 거죠. 자, 그럼 이렇게까지 까다롭게 고른 회사들에 투자하는 게 도대체 왜 그렇게 매력적일까요? 그 핵심에는 바로 안정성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. Sure Dividend라는 곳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. 변동성은 낮은데 총수익은 더 높다? 이건 투자의 성배나 마찬가지다. 와, 진짜 투자자들이 꿈꾸는 바로 그거죠. 시장이 흔들릴 땐 덜 떨어지면서 장기적으로는 꾸준한 수익을 낸다는 거니까요. 그럼 왜 이 회사들이 그렇게 우량주로 평가받을까요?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째, 이렇게 오랫동안 배당을 줬다는 건 다른 회사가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뭔가 강력한 무기가 있다는 뜻이고요. 둘째, 배당을 꾸준히 준다는 건 그만큼 회사 재정이 튼튼하고 또 주주들을 생각한다는 신호이기도 하죠. 마지막으로 아직 수익도 못 내는 그런 위험한 스타트업들은 아예 처음부터 걸러진다는 장점도 있고요. 자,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. 이 완벽해 보이는 이론이 과연 실제 데이터로도 증명이 될까요? 한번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. 최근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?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한 달만 딱 놓고 보면 와, 배당 귀족주가 S&P 오백을 그냥 압도해 버렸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정말 인상적인 성과죠. 하지만 우리 현명한 투자자들은 딱 한 달 성적만 보고 모든 걸 판단하지 않잖아요? 그쵸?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장기적으로는 어땠는지 한번 봐야 합니다. 기간을 쭉 늘려서 보니까 아주 흥미로운 패턴이 나타납니다.
이천이십삼 년이나 이천이십사 년처럼 시장이 막 활활 타오를 때는 S&P 오백이 훨씬 더 잘 나가요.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처럼 시장이 폭락할 때는 어떨까요? 와, 이럴 때 배당 귀족주들이 훨씬 덜 떨어지면서 방어를 정말 잘해줍니다. 바로 이럴 때 그 안정성이라는 게 빛을 발하는 거죠.
그런데 말이죠. 이게 결정적입니다. 자, 지난 십 년 전체를 놓고 보면 어땠을까요? 안정성이라는 장점에도 불구하고 결국 연평균 수익률은 S&P 오백이 배당 귀족주보다 훨씬 높았습니다.
결국 여기서 투자자의 아주 근본적인 선택의 문제가 드러나는 겁니다. 여러분은 변동성을 좀 감수하더라도 더 높은 수익을 원하시나요? 아니면 수익은 좀 낮아도 마음 편한 안정성을 택하시겠어요?
자, 만약 나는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럼 이 배당 귀족주에 어떻게 투자할 수 있을까요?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그 육십구 개나 되는 주식을 우리가 하나하나 다 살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이 귀족주들을 싹 다 모아서 하나의 바구니에 담아놓은 상품이 있거든요. 바로 ETF, 상장지수 펀드입니다. 대표적인 상품의 ticker symbol이 바로 엔오비엘이에요.
이 엔오비엘이라는 바구니 안을 한번 들여다볼까요? 왜 안정적인지 바로 답이 나옵니다. 뭐 화려한 기술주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매일 쓰는 샴푸나 음식 같은 필수 소비재, 아니면 공장 돌리는 산업재처럼 경기가 좋든 나쁘든 꼭 필요한, 좀 지루해 보일 순 있지만 아주 튼튼한 기업들 위주로 담겨 있죠.
하지만 여러분, 모든 투자에는 동전의 양면이 있다는 거 잘 아시죠? 이 안정성 전략에도 분명히 알아둬야 할 위험과 좀 복잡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
몇 가지만 꼭 기억해 두세요. 방금 데이터에서 본 것처럼 전체 시장보다 성과가 뒤처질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과거에 잘했다고 미래에도 잘한다는 보장은 절대 없다는 것. 또 아무리 귀족주라도 실적이 나빠지면 언제든 이 명단에서 탈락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셔야 합니다.
아, 그리고 세금 문제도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. 보통 주식 이티에프는 세금 처리가 간단한 편인데 가끔 좀 구조가 복잡한 상품들은 세금 신고가 까다로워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투자하기 전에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결국 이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더 높은 성장을 포기하더라도 이 안정적인 배당금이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요? 정답은 없습니다. 이건 전적으로 여러분의 투자 목표와 성향에 달려있는 문제니까요.